가 주최하는 제1회 설성영화제에 또 관심과 애정으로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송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생각만큼 저는 조금 추울까 이렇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개막 행사의 날씨도 좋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저 또한 너무 행복하고요. 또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전해드립니다. 오늘 제1회 설성영화제는 2024년 음성군 시군 역량 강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행사입니다. 여기에서 시군 역량 강화 사업이 뭘까 이렇게 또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시군 역량 강화 사업은 일반 농산어촌 개발 사업을 통해 조성된 완료지구의 활성화를 위해 지원하는 사업으로 농촌활력지원센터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성영화제가 제1회 또 뜻깊은 이 첫걸음을 하는 그 날입니다. 설성영화제에 대한 좀 목적을 짚어보자면요. 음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조성된 이곳 설성 시네마에서 이 현황 분석과 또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또 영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요. 또 청소년 영화 아카데미와 연계해 청소년들의 참여를 독려함으로써 설성 시네마에 대한 홍보와 또 주민들의 영상문화 향유 공간으로의 활성화를 위해 기획됐습니다. 이렇게 또 뜻깊은 시작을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요. 오늘 개막 행사에 대해서 어떤 순서로 진행되는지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빈 소개에 이어서 국민의례, 그리고 개회 선언 및 숏폼 시상식, 그리고 또 내빈분들의 축사와 그리고 숏폼 및 청소년 단편 영화 티저 영상을 저희가 또 감상할 거고요. 네, 그리고 영상 상영 및 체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행사를 축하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이렇게 환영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한민국의 중심 상상대로 음성 실현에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조병옥 음성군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국민과 소통하며 실천하는 의회 실현을 위해 애쓰시는 김영호 음성군의회 의장님 참석해 주셨네요. 네, 이어서 노금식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흥식 음성군의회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혜성 군의원님 참석해 주셨네요. 서효석 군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송춘홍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연 음성군 이장협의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박상선 음성군 주민자치협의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유곤현 음성군 새마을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오선 음성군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임영희 음성군 자원봉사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진철 음성군 자율방범연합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건용 음성군 사회복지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한철 음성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용대 음성군 지역발전협의회장님 참석해 주셨네요. 이어서 김봉원 음성군 농촌활력지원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최경만 리딩컴퍼니 유한회사 대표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음성군이 주관하고 농촌활력지원센터가 주최하는 제1회 설성영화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설성시네마 숏폼 공모전 당선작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 앞서서 제가 이 설성영화제 숏폼 공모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설성시네마의 홍보를 위해 개최했다고 합니다. 설성시네마 어디까지 봤니? 라는 주제로 개최된 이번 공모전은 지난 9월 23일부터 10월 18일까지 접수 후에 주제 적합성과 창의성, 홍보성, 작품성에 중점을 두어 10월 23일 공정한 심사를 통해 대상 한 팀과 최우수상 한 팀, 우수상 한 팀, 인기상 두 팀, 이렇게 총 5팀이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자, 이번 시상은요, 저희가 좀 대표로 대상 한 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상은 조병옥 군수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죠. 큰 박수. 네, 자, 가장 높은 점수를 상장과 함께 시상품으로 와 갤럭시 탭과 설성시네마 이용권 5매가 수여되겠습니다. 맞아주시죠. 대상 오유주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올라와 주시죠. 네, 상장 대상 오유주. 귀하께서는 2024년 설성영화제 쇼폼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4년 11월 2일 음성군수 조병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함께 시상품 갤럭시탭과 설성시네마 이용권 5매가 수여되겠습니다. 자, 기념사진 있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자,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카메라 한번 바라봐 주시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군수 조병옥입니다. 예, 오늘 날씨 좋죠? 너무 지금 햇빛이 <laughs> 앞을 가려서 좀 뜨거운 것 같은데 그래도 비가 오거나 추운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김영호 의장님을 비롯해서 노금식 도의원님, 또 박흥식 부의장님, 안혜성 의원님, 서유석 의원님, 송춘호 의원님 함께 하셨는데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사회복지회 이건영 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많은 분들 이렇게 단체장님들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곳이 바로 이제 설성문화회관인데, 설성문화회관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구읍사무소였던 자리를 그 읍사무소가 이전을 하고 빈 공간으로 있던 곳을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휘마루 카페라든가 2층에는 또 설성 평생학습관, 3층에는 영화관 이런 식으로 해서 리모델링을 통해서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통해서 이 사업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설성 평생학습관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다양한 강좌를 듣고 계시고 계십니다. 반면에 이제 또 우리 영화관은 작은 영화관으로서 사실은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제가 이제 여기 우리 최경만 혁신도시의 그 CGV 영화관 있죠? 를 운영하시는 우리 최경만 대표님이 와 계시는데 제가 부탁을 드려서 이걸 좀 맡아달라고 아주 애원을 했습니다. 왜? 맡는 사람이 없어서. 근데 다행히 우리 최경만 회장님께서 허락을 해주셔서 지금 영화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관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개봉관입니다. 이게 혁신도시의 최신 프로그램이 들어와서 그 개봉할 때 똑같이 여기도 같이 개봉을 하지만은 여러분 영화 입장료는 얼마입니까? 8,000원 받거든요. 혁신도시는 15,000원 받습니다. 절반뿐이 안 됩니다. 그만큼 우리 음성 국민에게 혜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이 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차원에서 오늘 첫 번째 설성영화제를 이렇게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쇼폼 공모전도 하면서 우리 설성 영화관을 좀 시네마를 많이 홍보하는 이런 쪽으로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음성 국민들께서 영화관 좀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설성영화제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많은 관람 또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조병옥 군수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성군의 의장 김영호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시작되는 설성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본 영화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센터의 김봉원 회장님, 우리 최경만 우리 시네마 회장님께서도 같이 해주셨는데 감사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노금식 충청도 의원님 오셨고, 박흥식 부회장님, 또 안혜성 의원님, 서희석 의원님, 송춘홍 의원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또 이쪽에 보면 유근현 우리 새마을 지회장님도 함께 해주셨고, 이건용 사회복지회장님과 이한철 문화회장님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쪽에 보니까 또 우리 이재현 이장협 회장님도 함께 해주셨고, 박상선 주민자치회장님, 정용대 회장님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고맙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성문화제에 이어서 설성영화제가 이렇게 시작이 되게 됐는데, 어쨌든 그동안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설성영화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문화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영화 구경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박수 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충청북도의회 노금식 도의원입니다. 사실 제가 이 축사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요. 저는 지역구가 저쪽 우리 가무재 넘어서 금왕, 대소, 삼성생극, 감곡을 지역구로 뒀고요. 거기가 음성군 제2선거구입니다. 그 지역구의 도의원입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 음성 읍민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첫 번째 받는 설성영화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첫 번째 받는 영화제에 왔는데 오늘 보니까 우리 조병옥 군수님과 또 우리 김용호 의장님과 우리 군의원님들께서 이 영화제를 개최할 수 있게끔 준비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충청북도 도민분들이 또 음성 군민분들이 이게 문화예술 향유를 위해서 정말 우리 조병옥 군수님과 우리 군의원님들이 많은 애를 써주고 계십니다. 이 점에 있어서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우리 군수님과 위원님들과 함께 음성군의 문화예술 향유를 위해서 많은 분들을 위해서 더 많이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 영화제가 오늘 비록 첫 번째 시작하는 영화제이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더 큰 영화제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도의원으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금식 도의원님의 축사였습니다. 출전했는지 모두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요. 저희가 그 수상한 작품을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숏폼 영상 자체가 말 그대로 숏폼, 쇼츠여서 길지가 않습니다. 한 30초 분량이나 아마 보시는 것보다 더 짧게 느껴지실 텐데요. 우리 음성 설성문화회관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함께 감상해 보시지요. 그리고 이 영상은 음성군 및 농촌활력지원센터의 블로그 등의 설성시네마 홍보용 영상으로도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괜찮다고?
음성에 단돈 8,000원으로 영화를 볼 수 있는 시네마가 있다는 사실. 어디에서? 음성에 있는 설성 시네마에서 건물 1층에는 휴마로 카페가 있고 시네마는 3층에 있습니다. 도착하면 보이는 포스터들, 입구에 있는 팝콘과 스낵, 군침 도네요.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숏폼이라는 게 정말 그 티저 영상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뭔가 끝까지 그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좀 집중시키게 만드는 그런 티저 영상을 잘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우리 음성 고등학교 학생들의 그런 작품인데 뭔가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에 대해서 영상으로만 저희가 짧게 만나봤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직접 그 학생을 무대 위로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here This Flower Blooms의 연출자이자 그림자 인간의 주연을 맡았던 음성고등학교 3학년 김태정 학생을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아까 화면에 나왔던 주인공이네요. 네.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고등학교 3학년에서 있고 아까 여기 나온 영상처럼 감독이랑 같이 배우도 한 김태정이라고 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실 뭐 인터뷰 아닌 인터뷰를 제가 이렇게 하게 됐는데 저는 궁금했어요. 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연출도 하고 또 출연도 한 거잖아요. 또 주연 역할도 한 거잖아요.
예, 맞아요. 네.
1인 다역을 다 이렇게 소화한 건데 촬영하면서 좀 어떠셨습니까?
사실 촬영을 하기 전에 이제 강사님이랑 배울 때는 그냥 카메라 들고 그냥 앞에 있는 애 찍으면 되는 게 아닌가, 그냥 애가 연기하는 거 그냥 카메라로 담으면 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실제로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 주변 상황들도 따져봐야 되고 또 카메라 상태가 어떤지 또 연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따져서 촬영을 해야 되다 보니까 꽤나 영화가 꽤나 까다로운 조건이고 되게 생각보다 우리가 보는 영화는 꽤나 많은 사람들의 고군분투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시군요. 뭐 지금 뭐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연출부터 배우까지 어떤 역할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사실
네.
감독이 가장 조금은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편해서 더 좋다.
예, 왜냐하면은 이제 배우 같은 경우에는 대사도 외워야 되고 어떤 의상도 확인을 해야 되고 뭐 어떤 표정 되게 신경 쓸 게 많아요.
<laughs> 네. 음. 네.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어떻게 비춰야 되는지 되게 주변 환경을 많이 따져야 되고 또 사운드도 마이크도 그렇지만 감독은 그냥 좀 쉽게 말하면 앉아서 야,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해보자 하고 이제 뒤에 빠져서 이야기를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감독 역할을 쉽게만 생각하시는군요. 그냥 단순히 지휘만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이해.
네, 근데 이제 요렇게 하지만 사실 그 전에 촬영 시작하기 전에 할 게 되게 많죠.
네. 그렇죠.
각본도 짜야 되고 그 전에 미리 다 짜놓는 게 감독입니다.
네.
그래서 감독은 촬영을 하기 전에는 이거 모든 것들을 다 따지고 여긴 이렇게 하고 여긴 이렇게 해서 다 그 머릿속에 담아 있어야 그걸 뽑아내는 데 있어서 되게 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편해 보이지만 실상 딱 자리에 들어가면 머리가 멍해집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약간 양날의 검 같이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뭐 꿈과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또 여기 계신 많은 내빈분들이 이렇게 함께 듣고 계시는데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떤 꿈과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일단은 영화 감독을 하고 싶죠. 영화 감독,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살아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가장 좋아하는 게 영화니까, 그리고 또 영화 감독을 한번 해봤으니 그 역할이 되게 꿈을 키우는데 많이 도움이 돼서 영화 감독을 이제 이루려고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정말 앞으로 멋진 우리나라 대표의 또 영화 감독이 될 것 같거든요. 우리 김태정 학생 맞죠?
네.
네, 김태정 학생의 또 꿈을 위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Where This Flower Blooms 그리고 그림자 인간에 대한 그 영상은요, 11월 3일 오후 2시에 이곳 설성시네마 1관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꼭, 네, 꼭, 꼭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또 이렇게 숏폼 영화제 티저 영상도 봤고요. 또 이야기도 들어보고 개막식을 이렇게 함께 해봤습니다. 이것으로 제1회 설성영화제 개막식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개막식을 위해 참석해주신 내 외빈분들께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이후 행사로는 영화관 내부 설성영화관 제1관에서 영화 소풍, 와, 정말 따뜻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제2관에서는 재밌는 영화죠. 아마존 활명수와 그리고 이 영화도 함께 무료로 상영되군요. 베놈 3가 무료로 상영되고 있습니다. 상영 시간을 확인해서 영화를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 지갑 만들기, 걱정 인형 만들기, 페이스 페인팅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또 무료로 저희가 제공하고 진행하고 있으니까 즐겁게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성군 농촌활력과에서는 설성영화제가 끝난 이후에도 음성군민들이 보다 다양한 문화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설성영화제와 연계해서 작은 영화관 기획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11월 4일부터 15일까지 매일 2편에서 3편의 영화가 무료로 상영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제1회 설성영화제 개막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주민분들께서는요, 이제 영화 관람을 위해 내부 3층으로 상영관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소이면 주민분들께서는요, 이제 영화 관람하셔야 되거든요. 네, 시네마 3층 상영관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있는 동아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멋진 공연을 해준 우리 소풍밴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이번에 이쪽 접어주세요. 여기다 접고 위로 올리고 네, 이렇게 줄로 돌려서 당겨주세요. 아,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이제 끝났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돌리셔서 위로, 위로, 밀어주세요.
네, 저희는 잠시 후에 자리가 정돈된 후 개막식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목까지. 그렇죠. 잘하셨어요. 됐어요. 이제 팔다리 하나씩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매듭. 네. 한 번 그냥 묶어주시는 거예요. 한 줄로. 길이에 맞춰서 묶어주시고, 네, 잠시만요. 한 번씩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다리도 똑같아요. 다리도 한 줄씩 잡으시고, 대신 짝다리가 되면 안 되니까 길이만 맞춰주시면 돼요. 네, 흰색으로.
얼굴이 미끄러워가지고 이게 물감이 잘 안 발려.
그래요.
크림 발라서 좋은 크림 바르셔서.
면은 기념품 주신대. 이거 도장 받아야지.
잠시 후 자리가 정돈된 후에 개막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도장 찍은 거 확인해 보여주시면 저기 앞에서 행사 안내 쪽에서 네네 네네 네네.
장수특별시 내외 분들께서는
카드 지갑이래.
네, 카드도 넣으셔도 되고 동전이나 이거 저 여러 가지 영수증 이렇게 그냥 필요한 거 이렇게 예, 넣어 다니면 돼.
어떤 색깔로? 여기가 저기예요?
지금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색깔. 요 색깔 하시면 돼요. 그 색깔 예뻐요, 요거.
그러니까 내가 이 색깔도 예쁘고 그러네.
<laughs> 근데 다 만들어 놓으면 예뻐요. <laughs>
다 만들어 요거하고 요거 다른가요?
똑같은 거네. 이거랑 같이.
겸사겸사 왔어요. 화장실도 높은 데도 깨끗하게 쓰시는 거. 밑에는 내가 두 번 쓸었어. 열쇠 가려고 그랬는데 바쁘신 것 같아가지고 좀 기다렸다 가지 뭐.
응. 그래. 어. 여보세요? 어? 아이고, 내가 지금.